그래서 우리 여기 저기 와가지고 치유하는 보살이 청국장이 안 보이길래 다 떨어졌다 하고 했는데, 예, 예, 분말.
예. 예. 아, 청국장 분말. 예.
잠도 잘 오고 이 모든 게 다 좋아요.
지리산 청정골 자연을 담다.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메주, 진산명가 010-5519-2231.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안녕하세요, 박사님.
예, 팔공대사님 4월의 첫날입니다.
네, 네,
오늘 4월 1일입니다.
네네.
이 벚꽃이 피면은 활짝 피면은 윤석열 대통령 선거가 떨어진다고 하셨는데 오늘 우리 대사님 옷이 벚꽃잎이 활짝 필 때의 모습의 색깔과 흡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좋으십니다. 네, 네, 네네.
뭐 4월 1일이라서 특별히 그 복장을 준비하셨나요?
지금까지 이때까지 이제 4월달 되면 모든 게 끝날 것 같아요. 우리 윤 대통령이 직무복귀가 되고, 그래 이제 모든 기운이 달라졌어요. 4월달은 3월달하고 3월달은 좀 추웠잖아요. 이제는 날씨가 풀림으로써 우리 기운도 대한민국 기운도 다 달라질 거라요. 네, 약사 여러분. 그러고 제가 박사님,
예.
며칠 전에 그 방송에도 진산명가를 제가 진산명가하고 상관이 없고, 제가 애청자고 하여튼 제가 그거 시키 묵고 우리 보살 떨어지면 우리 보살님들이 없을 때 또 이렇게 적게 시주를 해줘요. 청국장 가루를. 그래서 저는요, 한 두 통이나 지금 있어요. 있는데 또 보면은 아직까지 방송에 나갔는데 저게 <laughs> 전화하지 말라고 하고 했는데도 아직 방송을 못 봤는지 몰라도 저게 전화를 주시는데, 다시 제가 진산명가는 저하고는 상관이 없고요. 제가 진산 그 명가 그 뭐, 청국장 가루를 제가 만드는 분도 아니고, 그 지리산에 있습니다. 거기 공장인지 그 하여튼 가정집인데 그 진산명가 청국장 가루를 많이 만들고 하니까 거길로 주문하면 됩니다. 그 전화번호를 제가 한번,
대사님, 그 진산명가는 공장이 아니고 예, 수작업으로 직접 만드는 곳입니다.
네네네. 네, 수작업 하는데, 예, 예, 네네.
공장에서 만드는 데가 아니고요. 예.
그래, 그쪽으로 연락을 좀 주세요. 저한테 연락 주지 마시고, 예, 전화번호를 내가 다시 한번 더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예, 예, 뭐
010-5519-2231, 010-5519-2231 그쪽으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예.
네.
그 진산명가 때문에 우리 대사님께서 뭐 상담도 하고 하셔야 되는데 좀 피해가 많이 가신 것 같은데, 청국장 분말을 신청하실 분들은 뭐 자막에도 나갑니다만은 이 팔공대사님이 직접 만들고 판매하는 곳이 아닙니다.
네네.
진산명가라고 지리산에서 직접 수작업으로 만들고 있는데, 예, 그 전화번호는 010 5519에 2231번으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사님, 자, 지난 방송에서 뭐 하다가 시간이 관계상 방송이 중간에 끊어졌어요. 예, 그 우리 대사님 그 저기 초팔 등을 뭐 어떻게 달면은 좋을지 얘기하다가 끊어졌습니다만은 그 얘기 마저 한번 해주시죠.
네네. 그, 음, 음, 네네. 전에 제가 이야기했다시피 우리 약사일 부처님 모시고 점화식을 했어요.
예.
점화식 하는 도중에 우리 은사스님은 의식을 한다고 목탁 치고 의식을 하고, 그런데 우리 약사일 부처님의 꽃가를 덮으셨는 게 팔까지 덮으셨어요. 팔까지 덮으셨는데 한편으로 점화식 할 때 도중에 의식을 할 때 끝날 무렵에 이제 부처님을 그 한지로 이렇게 오므로 이 손까지 이렇게 덮어놨습니다. 타건기운을 안 붙도록. 그래가지고 또 했는데 거기 꽃갈이 그 바람도 안 부는데 사람 삐끼는 것도 아닌데 부처님 위신력을 보여줬어요. 거기 바닥에 떨어지니까 보살님들이 그 기도하고 하는 보살들이 점화식으로 동참했는 보살들이 저기 왜 떨어지노 하고 신비성이 신기하게 그래 느꼈어요. 그렇지만 그래서 제가 기도를 하다가 한 두 달이 흘렀어요. 그런데 부처님 위신력이라, 위신력. 내게는 이런 거 덮을 씌울 필요가 없다.
그 대사님 그거는
살아있는 부처님이라고 보면 돼요.
그걸 위신력이라고 표현을 하나요?
네.
그게 부처님의 원력이라고 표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원력요, 원력, 원력.
근데 위신력은 그런 데 쓰는 용어 같지는 않은데요.
음, 네네.
원력이겠죠.
부처님 원력을 보여줬어요.
예.
네.
지금 우리 대사님이 그 지금 가지고 계시는 지팡이가 전에는 이제 자그마한 지팡이인데 지금 커졌어요, 지금.
네네. 지장주. 네네. 지장자. 네.
예.
음,
지장자죠, 지장자.
네네.
예. 지장자로 이제 바뀌셨는데 뭐 그걸로 바뀐 이유가 있습니까?
아, 이것도 뭐 모든 게 인연 따라 이루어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 뭐 내가 이거를 내가 그 갖고 싶다고 갖는 것도 아니고 어느 그 처사라요. 그 팔공산 쪽에 그 맹이는 그 단주 같은 거 이렇게 이 단주도 그 처사가 내게 이렇게 시주했는 거라요.
예, 시주 받으셨군요. 예, 예, 예.
네네.
자, 그 우리 이제 초파일 이제 한 달도 채 남지 않았는데 이 초파일을 우리 대사님 기도도량에 이 초파일 등을 달아야 되는 뭐 특별한 이유라도 있습니까?
그래 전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우리 부처님께는 한 가지 소원은 들어준다 하잖아요. 그래 이번에 제가 팔공산에 관음약사 관세음보살 안 갑니까?
예,
예. 좌우보처가 뭐 하여튼 뭐 석가모니 부처님 좌우보처 뭐 예를 들어가 뭐 아미타불 좌우보처 이렇게 갑니다. 지장보살과 관세음보살님이 좌우보처에 오른팔 왼팔로 이렇게 또 계시고 하는데 제가 이번에 약사 관음이라고 제가 이번에 그 저 관세음보살님이 돌았어요. 그래 이번에 김해에서 그분이 보살님이 치유하러 와가지고 관세음보살 살아가 계신다 합니다. 그냥 불상이 아니고 사람이 앉아가 있다 하듯이 그래 살아 계신다 하고 그래 또 우리 또 모든 게 인연법이 아니겠습니까? 그래 우리 약사 방금 또 이야기했다시피 그때 점화식 도중에 그런 부처님 원력을 보여줬고 4월 초 8일 전에 또 우리 관음 약사 그 관음이 지금 우리 절에 지금 팔공산에 못이 나왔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그 뭐 그 관음이 예를 들어 뭐 무속인들도 제일 처음에 신내림을 받고 모든 게 원력이고 모든 게 더 신통력이고 더 잘 알다시피 우리 관음 약사 방금 살아있는 부처님이 앉아 계신다 안 합니까?
예.
그 등을 하나로 불을 밝힘으로써 모든 자기의 원을 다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하는 겁니다. 네, 약사 여러분.
대사님 말씀을 제가 조금 정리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을 수도 있어서 무속인들이 이제 신내림을 받을 때 받고 난 다음에 가장 그 소위 말하는
회음이 제일 많지. 예.
그
약사일가.
무속인들 사이에서는 이제 효염이 뛰어나다고 얘기하죠. 이게 막 그 신기를 발휘하죠.
그 스님들은 부처님 들어올 때가 제일 그렇지요. 예.
예, 이제 팔공대사님의 기도도량에 팔공사의 이번 초파일을, 올해 초파일을 대비해서 맞이해서 관음보살님을 모셨다고 합니다. 그 관음보살님 모셨기 때문에 뭐 다른 해보다도 이 을사년에 이 초파일은
약사일가.
그
관음약사.
여래불의 그 효염이 클 거다, 기도 효염이 클 거다, 뭐 이 말씀으로 정리하면 되겠습니까?
네네네.
예. 어제 저희들 방송 나오고 어떻게 등은 조금 많이 주문이 들어왔습니까?
네네네. 전화는 상담 많이.
아니, 상담 얘기가 아니고 뭐 저기 그 관음보살 들어오고 하셨다는데 어떻게 초파일 등은 많이 들어왔습니까?
아, 네, 예, 많이 돌았습니다. 네네. 연락도 많이 하고 방송이 안 그렇습니까? 네.
예.
그리고 뭐 우리 보살님들도 안 그래도 어느 분이 팔공산에 한번 내려가 기도도 하고 싶다 하는 분들도 전화 오고, 그래가지고 제가 내일 모레쯤 되면 내려갈 거라요. 내려가면은 그때 자기가 찾아온다 하면서 서울에서. 그래요. 또 몸도 아프고 이래 하니까 몸도 어디 안 좋은 모양이라요. 그래가 팔공산에서 치유도 받고 그 뭐 하여튼 그 오기로 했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음.
자, 오늘 이제 대사님을 모신 거는 언론에서는 약간 이제 멀어지기도 했습니다만은 이 문재인 대통령 가족과 관계대해서 한번 여쭤보려고 저희들이 모셨습니다.
음.
특별히. 자, 얼마 전에 문재인 대통령의 외동딸이죠. 문다혜 씨가 이제 지난해 음주사고로 이제 뭐 세상이 좀 시끄럽지 않습니까?
음주사고로 그래. 그렇지. 예. 음,
자, 그런데 최근에 뇌물수수 혐의로 입건됐다는 보도가 있었어요.
음,
그 남편과 관계돼서 뭐 타이이스트젯 뭐 이쪽의 취업 관계돼서 무슨 뭐 비리 혐의가 있다, 뇌물을 받았다, 뭐 이런 의도로 뭐 입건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 문다혜 씨 앞으로 어떻게 됩니까?
음. 문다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뭐고 그 한때 그 집 관계도 있잖아요. 그 뭐 하여튼 그 뒤로 이래 해가지고.
B&B 그 숙박업을 했죠. 그 무허가로.
네네네. 예.
예.
그런 거고 모든 게 다 문재인 또 그 아버지 아닙니까? 아니? 그거는 다 알다시피 그 다 한편으로 그 아버지의 그 딸 아니겠습니까? 그래 제가 보기에는 문다혜는 구속이 돼요. 구속. 음.
아유, 지금 뭐 1심 선고도 나지 않았는데 기소는 됐습니다만은 그 음주운전 그 불구속 기소가 됐죠. 음주운전과 그 무허가 숙박업. 그런데 지금 뭐 대사님께서는 갑자기 구속 얘기를 하시면은 그 너무 좀
저거 뭐 이야기하는 게 다 부처님 이야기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너무 섣부른 판단 아닙니까?
아, 섣불리고 저거 이야기도 외원해가지고 뭐 안 틀리는 게 있습니까?
아니 지금 불구속 기소가 당했는데 갑자기 구속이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된다는 뜻입니까?
예, 뭔지 그저 구속돼요. 구속된단 말이야.
아니 그 구속이 왜 되는 거에 대한 설명을 하셔야지 그냥 뭐 아이고 뭐 구속이 될 거야.
왜 되고, 예. 그래, 그 음주 운전을 그 해가지고 그 수치도 많이 나왔잖아요. 면허 취소,
그걸로는 그거는 불구속 기소가 된 겁니다.
그 불기소 기소가, 예, 그래, 그렇지만 그 말고도 뒤에 그 방금 했잖아요.
그 구속 안 됩니다. 그걸로는. 예.
그, 빌라 같은 거.
나 빌라 그거 합해서 불구속 기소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구속될 일 없습니다.
음, 음,
근데 굳이 구속이 된다 그러면 지금 얼마 전에 입건됐던 뇌물수수 혐의로 지금 경찰이 입건됐으니까 그것이 이제 기소가 되면 이제
음. 그렇지. 그게 그 기소되면 구속되지. 법정 구속돼요.
뇌물 사건은 워낙 크니까 예, 그게 이제 집행유예,
그지, 그지요. 집행유예도 받았는데다가, 예, 예, 아직 안 봐, 예, 예.
아, 그러니까 집행유예를 받지 않았지요. 예, 결론이 아직 안 났는데 그는 그 사건과 이제 겹쳐져서 하면은 구속이 될 거다.
<laughs> 구속되지.
뭐 그렇게 지금 보신 것 같은데,
음. 그래, 저거 뭐 구속하는 거, 뭐 저거 뭐 팔공대사가 이야기하겠습니까? 부처님 이야기하는 거라요.
예,
바로, 예, 약사 여러분.
예, 대사님께서 뭐 정치에 식견이 있는 분은 아니니까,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뭐 충분히 이해가 됐다.
약사 여러분, 약사 여러분.
뭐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그 당시에도 이제 뭐, 근데 문다혜 씨는 어떻게 뭐 사주나 관상으로 봤을 때 어떻습니까?
아, 그 뭐 사주 간상 뭐 볼 거 어디 있겠습니까? 거기 그 위에 피가 그래요. 피가 어디 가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아, 대사님, 이제 그 명예훼손 될 만한 말씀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사실인 거를. 예.
그 문다혜 씨의 뭐 관상이나 뭐 사주나 이런 걸로 말씀해 주신 거는 괜찮은데,
알겠습니다. 그렇지. 그런데 문다에 거기 보면은 참, 예를 들어가 참 보면은 그 역사 여러분 참 답답해요.
윗대의 조상을 갖다 붙이고 하는 거는, 예.
그 제가 저 사주 간상 이런 것도 보고 하는 것도 아니지만 보면은 거기가 앞이 꽉 막히는 것 같아요. 앞이. 예.
약사 여러분.
뭐 어찌됐든 문다혜 씨가 이제 이혼도 하고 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인생으로 보자면 한 여자의 인생으로 보자면은 뭐 막막하고 답답하죠. 뭐 그 얘기는 뭐 대사님의 말씀에 설득력이 있군요.
그렇지. 예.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그 문재인 대통령의 정부일 때는 뭐 공주로서 뭐 엄청난 예우와 대접을 받았습니다만은 이제 뭐 금불 10년이라고 요즘은 이제 금불 10년, 금불 5년이라 그럽니다.
아, 약사 여러분, 약사 여러분. 그렇지. 참 불쌍해요, 불쌍해.
예.
예.
이제 뭐 문재인
한때는 공주지만 공주도 아니라요. 이제는 그 뭐, 이 말로서 표현을 못 하겠어요.
지금은 이제 피의자가 됐죠.
그렇지, 예, 예.
기소됐으니까. 예.
말로서 표현 못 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뭐 정권이 바뀌고 하면은 이렇게 참 나락으로 떨어지는 이게 대한민국의 현 주소가 아닌가.
참, 그래, 예. 부처님이, 예. 음,
뭐 대한민국에서 정치 보복은 없다고 하지만 어찌 됐든 뭐 야든 여든 이 대통령제 하에서는 항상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하고 또 역대 정부에서 이 친인척 비리가 없는 데가 끝이 없고 뭐 그렇습니다.
역사 여러분, 역사 여러분, 역사 여러분.
친인척 비리가 없는 정권은 유일하게 박근혜 정부였다. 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뭐. 또 우리 박근혜 대통령 자식이 있습니까? 누구가 있습니까? 안 그래요? 예, 역사 여러분.
그 박근혜 대통령이 자식이 없어서 그 비리가 없는 게 아니고, 예,
그렇지. 그렇지. 아버지 그렇지. 그렇게 깨끗이 정치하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그렇게 됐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뭐 전에도 이야기했다시피 민주당 인간들이 그 한마디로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무슨 죄가 지금까지 무슨 죄가 있습니까? 그런 것도 뒤에 내가 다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 대해서는 제가 다 알아. 뒤에 내가 누구를 모시고 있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건 차후에 내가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자식이 없어가지고 비리가 없는 게 아니고 그분 너무 청결해요. 너무 깨끗하단 말이야.
대사님 이제 그 얘기가 아니고요.
네네.
가족 비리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네. 가족 비리 없지요. 당연히. 아버지 그 아까 그 내가 아까 전에 이야기했다시피 이거는 되잖아요.
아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피가 맑기 때문에, 예? 그런 비리가 없는 거라요.
그게 아니지요.
예.
그게 아니지요.
아버지가 청결 얼마나, 예.
아니, 그게 아니지요. 아버지가 어떻게 청결입니까?
어, 청렴, 청렴, 네.
청렴이겠죠. 대사님께서 이게 참 간혹 가다가 참 저희들이 이해하기 힘든 이 단어들을 쓰셔가지고 방송하는 저도 상당히 좀 혼란스러울 때가 있고, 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중간에 이렇게 좀 정정을 하고 잡아드리면은 또 뭐 시청자분들께서는 왜 대사님 말씀에 제가 끼어드느니 마느니 해서 저를 많이 비난하고 질타하시는데, 이 대사님께서 지금 이렇게 하시는 부분을 제가 잡아드리지 않으면, 물론 뭐 여러분들께서는 우리는 그런 거 다 뭐 저기 걸러서 듣습니다라고 하는 분들도 없잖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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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지. 음,
있지만은 바로 잡아들이지 않으면은 오해 소지도 있고 해서 제가 바로 잡아드렸다 말씀드리고, 박근혜 대통령은 가족이 있습니다.
음, 음. 가지고 있지, 그, 뭐,
가족이 누굽니까?
누구, 동생, 박근영, 그러고 그 박지마이, 그러고 또, 뭐, 서영이가 그 뭡니까, 박지마이 와이프, 예, 가고 그 손자, 손녀들도 있고 있지요.
예. 예, 바로, 예.
그리고 가지고 동생들이 두 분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 예.
예, 그분들이 이제 가족입니다.
네네.
가족. 그래서 가족 비리가 없다고 얘기했는데, 우리 대사님께서는 박근혜 대통령이 자식이 없다, 그래서 없다, 그 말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음, 그렇지, 예, 예.
예, 그래서 그 부분도 제가 이제 바로 잡아드린 겁니다.
그렇지. 예. 그래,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죄를 지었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나중에 다 알게 돼요. 지금 국민들도 다 알고 있지.
지금, 예, 대사님 지금 뭐 박근혜 대통령의 뭐 죄가 있니 없니 주제가 아니고, 역대 정권의 가족 비리, 가족 비리라는 거는 이제 뭐 다른
예. 그렇지. 없지. 맞지. 대통령 걸고, 김대중이도 김홍걸이 그 하고, 그 김영삼이가 그 누굽니까?
이제 그 김대중 대통령이 이제 홍삼트리오라 그래서 3 자제분들, 아드님들이 이제 다 형사처벌받고 구속됐지요.
그렇지요. 김영삼이 그것도 누굽니까? 그 아들. 그거는 구치소까지 갔다 왔는 걸 알고 있는데.
김현철 소장도 구속됐지요.
예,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가족이 되는 거고, 노무현 대통령은 이제 그 노건평 형님이죠.
예. 그렇지요. 네네.
형님이 구속되기도 했죠.
형님, 예.
그리고 이제 또 다른 가족들 문제가 있어서 결국 노무현 대통령이 이제 자살까지 이르게 된 가슴 아픈 사연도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지. 역대 대통령이, 네네, 맞습니다. 우리 뭐, 박정희, 네네. 음,
뭐 그런 겁니다. 예, 그리고 뭐 이명박 대통령도 형님 되시는 이상덕 의원이 구속되기도 했고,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문재인 대통령은 현재까지는 없었습니다만은 지금 문다혜 씨가 지금 물론 음주 뭐 운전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은 있을 수 있는데 지금 가장 큰 게 지금 뇌물수수, 요 부분이 이제 이 부분이 이제 문제가 좀 큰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그렇지. 네네. 예. 그렇지. 그렇지. 뇌물수수가 뒤에 나왔잖아. 네네. 예. 음, 음.
자, 그런데 이제 그 문다혜 씨가 뇌물수수 혐의로 입건됐습니다만은 이 문재인 대통령도 검찰로부터 참고인이 아니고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 통보를 최근에 받았어요.
검찰에서, 박사님, 검찰에서 피의자로 갈 때는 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예. 죄가 있기 때문에 범죄 혐의가 있기 때문에 피의자로
그렇지.
피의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가 기소하는 거 아닙니까?
피의자로 전환을 한 겁니다.
그래, 제가 이야기했다시피, 좀,
그동안에는 그 문재인 대통령이 참고인 신분이었어요.
그렇지, 그렇지.
참고인. 아직까지 피의자가 아니었는데 이번에 검찰의 소환은 전주지검의 소환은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 저는 이야기했다시피,
예.
양파가 그, 다, 제일 처음에 뭐가 있습니까? 예?
양파의 껍질이 있지요.
껍질이 있잖아요.
예.
까면 깔수록, 어? 계속 나오는 거라요. 계속. 어? 그분은,
양파는 그 중국집에서 그 주방장으로 일을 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렇지요.
하루 일과가 양파만 전문으로 까는 그 주방장 식구들도 있어요.
그래, 제가 표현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까면 깔수록, 예? 계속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더 나와요. 예?
그럼 대사님, 양파는 까면 깔수록 나온다는 게 얘기되는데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나오는 거는 양파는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나올 수가 없지요.
그분이 지금, <laughs> 그렇지, 그래. 양파 까듯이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두드리면 두드릴수록 나오는 거는 두더지겠지요.
예.
그 두더지 게임은 이제 뭐
두근 두더지가 올라오듯이, 예. 그래, 맨 그 말이 그 말 알겠습니까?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이제 이해가 되는데 계속 우리 대사님께서는 주어가 빠지니까 양파를 까면은 계속 양파 까지듯이 까져 나오는데 그 양파를 두드리면 나온다는 건 양파를 두드리면 양파가 접이 됩니다.
네. 예, 예. 네네. 음, 역사 여러분, 역사 여러분, 역사 여러분. 음, 음. 그렇지. 그래, 양파 까듯이 한 마리 두드리면 두드리면 두더지가 이래 여티 나오고 저티 나오고 그러듯이 맨 그 말이 그 말입니다.
예, 그러니까 두드리면 나오는 거는 두더지입니다. 예. 예.
네네. 역사 여러분.
아니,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피의자로 소환이 됐는데 뭐 어떻게 된다고 우리 시청자들이 궁금한 부분은 문재인 대통령이 피의자로 소환이 됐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 건가, 문재인 대통령이.
음. 말할 거 어디 있겠습니까? 제가 그 지금 뭐 우리 윤 대통령 지금 탄핵기각 인용하고 이재명하고 지금 요 뒤에는 시끄러워 이자부터 이제 살살 양파 까듯이 이제 지금 나오는 거라요. 예, 지금은 조용했잖아요. 문다혜고 전 정권이지요.
예, 예.
문재인. 예. 한마디로 그는 지금 세월호 때부터 지금 이래 지금 시끄럽듯이 나라가 지금 모든 게 지금 마비가 돼가 있잖아요. 지금 뭐 안 그래요? 산불도 지금 나고 뭐 하여튼 뭐 지진도 나고 딴 나라 지진도 나고 땅이 안 꺼지나. 예? 지금 이 대통령이 지금 직무복귀가 돼 가지고 우리 윤 대통령 빨리 차로 앞에 직무복귀 돼 가지고 이 나라가 이제 바로 서는 거라요. 예, 우뚝 섭니다. 우뚝 서.
그 윤 대통령이 직무가 복귀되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굉장히 난처한 일들이 계속 벌어진다. 양판 까지듯이 까진다.
끝나지요. 말 그대로 이겁니다. 이거. 예?
끝나요, 끝나.
그 뭐 문재인 대통령이 종쳤다는 겁니까?
그렇지, 종쳤지요, 종. 이렇게. 예? 종쳤단 말이야. 예? 하여튼 그 인간 때문에 지금 나라가 이래 됐는 거 아닙니까? 예? 내가 팔공대사기 때문에 이야기해요. 한때 뭐 문재인 하면서 문자도 한번 났던데 전화를 직접 해라, 전화를. 예? 응? 그러고 하여튼 그 인간이 지금 나라를 이래 망치놨는 거하고 똑같아요. 이 땅값이고, 어? 위에 복귀하려고 하는 위에, 예? 응? 예를 들어 노가다든 직장이든지 돈 1억 벌라 해보세요. 예? 응?
대사님, 그 말씀하셔서 그런데 강남의 32평짜리 아파트는 우리가 서민 아파트라고 그럽니다.
약사 1억 벌.
평수가 32평짜리.
그렇지, 그렇지.
그 32평짜리 아파트 가격이 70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 그래. 그게 참 있을 수가 있습니까? 예?
문재인 정부 때 아파트가 100% 200% 뛰었습니다.
그렇지. 아, 그거를 지금 어떻게 조정을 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샀는 사람은 파는 사람 좋겠지만 샀는 사람은 은행 대출을 내 가지고, 예? 사서 머리 짜매고 있어요. 금리는 올랐지, 땅은 안 팔리지, 어? 독초고 오지, 거기 또 이제 공매하면 경매로 또 넘어가야 되지. 아, 대통령이라 하면 국민들 마음 편하게 해주고 건강하게 해줘야 되는데, 예? 한편 국민들 다 죽어요. 다. 그렇게 금리를 올리고 땅값을 올리고 땅이 지 땅이가 내 땅이가, 예? 왜 그렇게 그 못된 짓을 해가지고 저거 이익은 다 챙긴 거 민주당 자체고 이 좌파들, 예? 전 재산을 몰수해야 돼요. 몰수해가지고 나라에 다 그래 해야 돼요. 예? 뭐 예를 들어 이래가 직장 다니가 돈 벌이가지고 저거 먹고 삽니까? 저거 아들 교육시킵니까? 예? 다 나라 돈이고 그 못된 짓을 했는 돈 아닙니까? 그걸 내가 다 알고 있어요. 예? 우리 국민들도 알고 있어요. 이제는 우리 국민들이 덩치가 아닙니다. 내가 이렇게 우리 국민들 제일 사랑하는 국민들이고 우리 애국자들 제일 존경하는 애국자고, 그렇지만 이런 말은 내가 표현하면 안 되는데 덩치 바보가 아니라요. 예? 이제는 우리 국민이, 국민들이 지금 이렇게 지금 뭐지 일어서듯이 지금 이제 나라를 우리 윤 대통령과 바로 세워야 돼요. 이제 좌파들이 얼씬도 못 거리도록 해야 돼요. 전재산 다 몰수해가지고 후손들 적어도 한마디로 어렵게 살아봐야 알아요. 어렵게 살다가 한마디로 돈이 어디 하늘에서 떨어져가지고 저거 그래 먹고 삽니까? 그 돈 나 맨날 저는 으쌰으쌰 해가지고 우리 국민 세금이고 그런 돈으로 지금 저거가 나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걸 누가 다 아는 거 아닙니까? 부처님도 알아요. 그거를 이제 바로 잡기 위해서 지금 한마디 말세같이 지금 이렇게 또 되는 거라요.
안 그렇습니까? 약사 여러분, 약사 여러분.
예, 우리 팔공대사님의 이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불호통 시원하셨다면 팔공대사님 기도도량 팔공사에 이 초팔 등으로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대사님 끝으로
약사 여러분.
팔공사의 기도도량의 초팔 등 뭐 짧게 광고 한번 해주시죠.
네, 우리 팔공산 약사여래 부처님 기도 도량에, 저 팔공산 도량에 불을 밝힘으로써 모든 한 가지 소원은 다 드립니다. 예, 약사 여러분, 약사 여러분. 약사 여러분, 약사 여러분, 약사 여러분. 그래서 우리 여기 저기 와가지고 치유하는 보살이 청국장이 안 보이길래 다 떨어졌다 하고 했는데, 예, 예, 분말.
예. 예. 아, 청국장 분말. 예.
잠도 잘 오고 이 모든 게 다 좋아요.
지리산 청정골 자연을 담다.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메주, 진산명가 010-5519-2231.